欢迎继续回到《寰宇全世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 미얀마 정부가 그 케이케이 파크라고 불리는 곳을 대대적으로 단속했잖아요.
这两天大家都在 关注的是东南亚的诈骗这个后续 啊。泰缅边境城镇妙瓦底南部的 K K 园区曾经一度声名大噪啊，因为这个诈 骗实在太猖 獗、太严重了。
여기에 대해서 특히 대만 언론이 어, 중국이 좀 연관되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어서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过去一年来，呃，过去定 决心来围剿啊，之前因为这个感觉不效果不彰啊。
우선 그 단속 상황부터 좀 보면요.
邱老师，您的看法？
미얀마 군부가 태국 국경 지역이죠.
呃，如果我们 不单独 看这次的 K K 园区，其实 在整个东南半岛还有很 多呃国家跟 国家交界的 边界，就像上次泰国 跟
묘와디 남부 케이케이 단지를 급습해서 와, 이천백구십팔 명이나 체포했고요. 또 한 육백 명 이상은 막 강 건너서 태국으로 탈출했다고 해요. 어휴, 진짜 긴박했겠네요.
네, 그 케이케이 단지라는 곳이 원래 뭐 인터넷 사기나 돈 세탁, 심지어 인신매매까지 이런 범죄의 거의 뭐 소굴 같은 곳이었죠.
柬埔寨，或者 是其他不同不同地区，你只要是现在还不仅仅只是在中南半岛半岛， 它其其 实也慢慢在往有些往中东， 有些
악명이 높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문제가 심각하긴 했군요.
往别的地方。那过往我们当然知道在，在中南半岛这 边都是以背后就是 跨国组织为主的， 但是慢慢现在也有欧洲的、印度的，甚至在东欧也有开始越
그럼요. 오죽하면 그 스페이스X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 회사. 거기도 미 의회 압력을 받고 결국 그 지역에 있던 스타링크 단말기, 그걸 한 이천오백 개 정도 차단했을 정도니까요.
통신망을 끊어버린 거네요.
来越多 诈骗集团。这这个已经不是
범죄 활동 막으려고.
그렇죠.
一个 单一这个 诈骗集团，它已 经变成是一个区域性 或跨国性的。
근데 이게 음, 단순히 미얀마 어느 한 지역의 문제로만 볼 게 아니라는 점이 중요해요.
而电信诈 骗它牵涉到的金额都非常庞大，那很 多不很多国家其实 内部
이게 완전 초국가적인 범죄 네트워크거든요. 동남아는 물론이고 뭐 중동, 동유럽까지 연결돼 있다는 분석이에요.
아, 그러니까 서버는 저기 다른 나라에 있고 콜센터는 또 다른 데 있고 돈 세탁은 또 제삼국에서 하고 뭐 이런 식이라는 거죠.
都深受 这样的 困扰。但是 因为它它现在都不是单独一个国 家，比如说像我们 以前最早台湾的电信诈骗， 机房就在台湾，车 手在台湾，然后呃骗骗
이러면 진짜 한 곳만 급습해서는 뿌리 뽑기가 어렵겠네요. 와, 교묘하네요.
맞습니다.
人的办公室也在台湾，所以你很容易被一 锅端。
그러다 보니 이 배후가 누구냐, 이걸 두고도 말이 좀 갈려요.
那现在这些诈骗集团很聪明， 他们现在就是机房设在某个 一个国家，那营业中心是一个国家，水房洗 钱的又另外一个国家，不同的区，角度几 百度。
미얀마 군정 쪽에서는 자기들이랑 싸우는 소수민족 무장단체, 그 카렌민족연맹, 케이엔유라고 하죠. 거기 고위층이 연루됐다고 주장을 하고요.
对，所以现在现在诈骗， 现在要清剿这种跨国性诈骗集
군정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团，已经不是一个单一一个 国家参与。
근데 또 유엔 보고서를 보면 좀 다른 그림이에요.
所以我们这次可以看，这次的 K K 园区的清剿计划，其实牵涉到 很多不同的国家，再加上还有 未来还有其他不同的国家。
거기서는 오히려 그 마카오 삼합회 출신 인물인데 별명이 깨진 이빨이라는 완코코이.
对，那所以其实我们在 看现在现 在全球的 诈骗集团，在不 同，它 已经变成是一个产业链，在不同的国
이 사람이나 아니면 홍콩 십사 케이 같은 아주 큰 국제 범죄 조직을 지목하고 있거든요.
누구 말이 맞던 간에 이 사람들 범죄 제국이 미얀마뿐만 아니라 캄보디아, 동티모르까지 그렇게 확장됐다는 거잖아요.
家，它通常都涉及四个主要的问题。第一个就是技术层 面的问题，他们需要通讯设备，需要网络，所以这次才会有他们透过SpaceX 断。
연간 피해액이 아시아 전체에서 육십팔억 달러, 동남아 육 개국만 합쳐도 이백삼십육억 달러.
再来是它一定会牵涉到 资金的流动，而这些资金的流动 通常牵涉的都不是合 法的金额，那它也很容
아, 진짜 상상이 안 되는 규모네요.
네.
易，很容易造成某些国 家里面金融犯罪的问题。
이게 가능했던 게 결국 그 케이케이 단지가 있는 지역이 미얀마 군정의 힘이 잘 안 미치는 곳, 뭐랄까 정치적으로나 법적으로 좀 공백 상태인 곳이었기 때문이에요.
再来就是我们刚刚讲，这个很多被诈骗的 人已经牵涉到不同的国家，所以实际上你 整个 调查、清剿或 者是法律的行动，已经是要跨国合作，已经不单一一个 国家可以执行这些事 情。
소위 삼불관지대라고 하죠. 이런 데서 뭐 국경수비대 일부, 중국이나 홍콩, 마카오 갱단, 또 푸젠성 출신 조직들, 심지어는 카렌민족 해방군 일부까지도 다 이해관계로 복잡하게 얽혀서 번성할 수 있었던 거죠.
最后一个是法律面，法 律面就是这已经牵涉到，因为不同的国家针对诈骗集团的呃 刑度不同，侦查调 查的方式不同，处理的方式不同，所以有些诈骗集团就好运，我被台湾就是遣返
운영 비용은 적게 들고 수익은 엄청나고 또 일자리 없는 젊은 사람들 유인하기도 쉽고 이런 게 다 맞물렸군요.
그렇죠.
回台湾。
那你可能的事情，这些 诈骗集团隔天他又恢复职，那你可能到另 外一个国家，那他可能就 是要一直被羁 押，一
낮은 운영 비용, 높은 수익 구조, 또 일자리 구하기 힘든 청년층 유인, 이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한 겁니다.
그러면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요?
直到最后解放出来。
이 대대적인 단속이 미얀마 군정이 십이월에 선거를 계획하고 있다던데 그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对，所 以所以这个未来会变成是 一个区域要讨论的问题，而不仅仅只是因 为这次 新的
정권 안정화나 뭐 이미지 개선?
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제기되고 있죠.
这个，因为诈骗集团的问题现在已经蔓延，根错节，对，已 经蔓延到跨国横跨。
그리고 또 하나, 국제사회 압력, 특히 중국의 압력이 작용했을 거라는 분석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아, 중국이요?
네, 대만 언론 분석의 핵심도 바로 그 지점인데요.
那达到他那土地移植这个不需要花什么 钱，但是呢，报酬要特别高。
중국 입장에서는 미얀마 국경 지역이 불안정한 게 굉장히 큰 부담이에요.
如果你一旦找到一个标的， 他的报酬可以报酬可以养活一 整区的人，所以 这个是又加上 现在年轻人他们的待遇不 好，很容易就 被
혹시라도 내전이 더 커지거나 범죄가 막 넘어오거나 난민 문제 같은 게 생기면 자국에 영향이 오니까 이걸 극도로 꺼리는 거죠.
하긴 바로 옆이니까요.
吸引，就被诈骗。对， 这是一个非常复 杂之下，那 再加上刚刚讲的跨境的网络区域，然后跨境的 洗 钱这样一个 结合起来 来产生。
실제로 보면 중국이 미얀마 군정한테는 드론을 수천 대씩 제공하면서도 반군 연합인 삼형제 동맹이 드론 구하는 건 또 막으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所以你说如果要治 标的话，就希望说法律能够 完全落实到那一所地区的一个管理的 话，就可 以暂时把 那个地区的诈骗集团的揪出
그리고 왕이 외교부장도 미얀마 내전 격화는 반대한다, 군정의 십이월 선거 계획을 지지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중국이 반군이랑 군정 사이에서 좀 중재해 보려고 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냥 군정이랑 협력하는 게 국경 안정에는 더 낫겠다.
来，绳之以法。嗯，但是各国刚刚 讲，刚刚邱老师 讲，各国对于 这个诈骗人的处罚又不 一样，就跨境的，就是叫什么，呃，不同国家来处理这个司法呢，又又这个 遣
이렇게 판단했을 수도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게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返又不一样。对，像我们缅甸，我们我 没有办法跟缅 甸联系啊，我们也跟他也 没有关系哦，我们要把 它移送来也很困难，跨国的司法合作了，司法合作非常非常困难，所以才会 出现这个现象。
과거에 삼형제 동맹 중재 시도가 잘 안 됐다고 보고 군정 쪽으로 방향을 튼 것 같다는 분석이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 중국뿐만 아니라 뭐 러시아나 인도, 미국 같은 다른 강대국들도 각자 다른 이유지만 미얀마 군정이랑 협력을 좀 모색하고 있다는 거예요.
所以治如果说 治标，就是把当地全部清理干 净。那当然，缅甸政府军他现在这样做，可能是为了十 二月底他们也有选举，所以 他暂时要压制一 切，整 个这个声浪 这么大，大家说打出来就是生深恶痛绝 啊，造 成多少人的损失，这样把 它一举把它
뭐 국경 안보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희토류 같은 자원 문제일 수도 있고 아무튼 여러 이해관계가 얽히면서 역설적으로 군정의 입지가 좀 더 강해지는 그런 측면도 있다는 겁니다.
분명한 건 이 케이케이 단지 문제가 단순히 뭐 범죄 조직 소탕 이걸 넘어서 미얀마 내부의 복잡한 정치 상황, 여러 소수민족 문제, 국제 범죄 조직, 그리고 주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까지 정말 다층적으로 얽혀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歼灭掉。问题是这 些诈骗集团啊， 他们当然很聪 明啊，他们都会 永远会 快一 步啊，不管是缅甸、中国、美国等等 相关政府，嗯，都都会，不管是缅甸、中国、美国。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